아, 이 빨간 코하고 장타가 어, 산에서 이제 갔다가 안 와가지고 어, 며칠 흘려버렸어요. 어, 하고 하루, 이틀, 삼 일 이제 안 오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결국은 이제 왔는데, 아, 그동안 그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녔는데, 이제 그 산으로 어, 이제 어디 사라진지를 모르잖아요. 그때는 이제 마을로 돌아다녀야 되거든요. 왜냐하면은 진돗개가 산에서 뭐 잡아먹고 살 수는 없어요. 들개가 아니잖아요. 먹을 걸 구하려면 민가 쪽으로 내려온다고요. 어, 동네 쪽으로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마을을 돌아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도로 따라 갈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동네 이장님들한테 얘기해 가지고 이제 다 얘기를 해놨죠. 왜냐하면 이제 그러면 이제 그 동네 사람들의 민, 이제 그 제보가 들어올 거 아닙니까? 어디서 뭐 하얀 개를 봤다, 바다, 바다에서 일하고 있는데 뭐 하얀 개 두 마리를 봤다, 이런 제보가 들어온다고요. 그렇기 때문에 예, 그, 그런 이제 그 이장님들한테 얘기를 해놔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산은 오를 수가 없어요. 어느 산에 어디로 들어가는지를 모르기 때문에. 찾는 게 그냥 마을 쪽인데 아무리 이렇게 뒤지고 해도 못 만났다가 한 오 일째 되는 날 돌아왔어요. 저녁쯤에 그놈들이 직접 제 발로 돌아왔어요. 도대체, 아, 이거 어디 있다가 돌아왔는지는 모르는데, 야, 그래도, 아, 다 했던 다행입니다, 이거. 아, 그래서 이제 좀 쉬게 해주고, 아, 진짜 한 번씩 이렇게 안아버리면은 그 마음고생이 심하죠. 그러면은 이제 펜스 같은 걸 쳐갖고 키우면 어떠느냐, 그런 얘기 할 수 있잖아요. 아, 장타랑, 아, 빨간 코랑. 근데 이렇게 상처들이 나 있어요. 얼굴도 찢겨 있고, 그동안에. 아, 그동안에 이제 한 오일 나가 있었으니, 그, 많이 이제 그 지쳤겠죠. 얼굴에 상처가 있고, 물에 뜯긴 자국도 있고 그래요. 동네 개들하고 싸움이 일어났는지. 아, 진짜. 그래서 이제 아까 지금 그 펜스를 쳐서 키우면 어찌느냐 그러면은 개도 뭐 잃어버릴 염려가 없고 주인도 편하고 그러지 않냐 그러는데, 그거는 맞는 말씀입니다만은 펜스를 쳐서 키울 것 같으면은 어, 줄에 묶어서 키운 거나 뭘 차이가 있겠습니까? 뭐 이 시대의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그런 방사식의 그 무한 자유를 누-, 누리면서 이제 키우는 건데, 펜스 쳐놓게 키운다 하면은 이제 그런 의미는 없어져 버리고요. 그래서 좀 더, 아, 이거 참, 그, 그래서 힘든 겁니다. 이렇게, 예, 방사식으로 해서 키우는 게, 예, 힘든 거예요. 그래도 이런 이제 맥을 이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뭐, 여기서 이제 끝날지 어쩔지 모르는데, 이제 저 조심히 이제 뭐 하는 것밖에 없는데, 하여튼 그, 그런 고민이 이제 생기겠죠. 아니면 이제 뭐, 진짜 힘들다 그러면은 뭐 이제 줄에 묶어서 뭐 아니면 펜스가 줄보다는 더 낫긴 하는데, 그, 그, 백, 오백 보죠 뭐. 근데 참 어렵네요. 그렇게 그 많은 개를 키워봤습니다만은, 어, 뜻하지 않게 이렇게, 예. 그래도 두 마리가 빠져나가면은, 어, 뭐 하루 정도 한 반나절이 뭐고 하루 뭐고 그러는데, 이렇게 이제 그 안 오는 경우도 있으니까, 어, 그럴 때는 이제 그 마을 같은 데를 뒤져보고 뭐 동네 이장님들한테 얘기를 한다든지. 근데 결국은, 어, 이제 개가 돌아와서 직접 자기 발로 돌아왔습니다. 네. 뭐, <laughs> 그 진돗개 키우는 게 뭐 쉽진 않네요. 이제 풀어가지고 운동을 시키진 않고 이제 힘들어 하니까, 어, 줄에 묶어 가지고 이제 계곡 같, 그 물 시원한 데 좀 데리고 오고 일단 몸의 회복을 좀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그 하여튼 이렇게, 에, 야외에서 키우다 보면은, 어, 이런 일이 이제 생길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. 하여튼 그 귀소성이 뛰어난 진돗개이지 하지만은, 어, 그 어떤 연유에서든지 이렇게, 에, 못 돌아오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고, 올무에 걸렸다 그러면은 그거는 진짜 못 찾는 거고요. 하여튼 그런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무조건 이렇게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 뭐 왜 이렇게 묶어서 키우냐, 줄 좀 풀어서 키우고 그런 막 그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, 에, 그런 것들도 이제 때에 따라서 틀리다는 얘기죠. 정답이 없다 그 얘기입니다. 장타도 이렇게 그냥 묶어 가지고, 아, 좀 시원한 계곡물에 좀 담그고, 운동 같은 거는 이제 좀 당분간 안 시키고 몸이 좀 회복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, 이게 이제 그 가출이잖아요. 가출. 어찌 보면 가출인데 집을 나갔는데 이 얼굴에 상처도 그러고 뭐 빨간 코도 그러고 다리도 절고 그래요. 어디 뭐 어디 동네 가서 다른 개들하고 싸움이 붙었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되게 좀 힘들어하는 것이 우리 동네 개들하고 붙어버렸는지 그런 생각도 들고요. 전혀 뭐 모르겠습니다. 저도 이런 경우는. 아, 그래서 그렇게 그 개를 키워보고 경험을 많이 했어도 또 다른 경험이 생기구나. 아, 그런 것이 생각나고, 개가 직접, 어, 또 농장으로 돌아온 것도 참 대단하다. 아? 그것도 참 대단하다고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. 음. 그래도 그 귀소성 어찌됐든지 그 자기 발로 돌아왔잖아요. 그리고 뭐 주인에 대한 충성심. 그래서 막 다리도 좀 하고 지금 뭐 전투가 벌어진 것 같아요. 다른 동종의 개 같은 경우 그 같은데, 그래도 어, 아, 자기도 아프겠지만은 아픈데 만져도 뭐 으르렁이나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. 이런 것도 뭐 주인에 대한 충성심이겠죠. 음.